최근 프로듀스 원오원 시즌투가 삼 개월 만에 대장정을 마무리했습니다. 국민 프로듀서 손으로 선발한 열한 명의 멤버들은 워너원으로 새로운 출발을 시작하는데요. 치열한 경쟁을 뚫고 센터를 차지한 강다니엘. 오늘은 강다니엘의 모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고양이를 너무 사랑하는 청년 강다니엘. 부산에서 태어나 춤과 노래를 좋아한 그는 예술고에 진학하여 현대무용을 전공하기도 했는데요. 프로듀스 데뷔 전 비보잉을 하는 모습과 백업 댄서로 활동한 모습이 밝혀져 더욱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사실 프로듀스 초반엔 큰 관심을 받지 못한 강다니엘, 개인 기량보다 프로 방청객 수준의 리액션으로 더 큰 주목을 받았는데요.
미소가 나오는 거야. 말이 얼굴에 빛이 난다니까. 태양처럼 막
공식 주제가 나야 나를 연습하는 과정에서 점차 실력을 인정받기 시작합니다. A급으로 승급한 그는 이 회 이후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 칠 위, 많은 국민 프로듀서들의 호감을 얻게 되는데요.
나가실 문은 없습니다.
쏘리 쏘리 직캠 영상으로 급부상한 강다니엘. 흰색 셔츠와 검정색 재킷을 매치한 정장 패션으로 섹시하면서도 성숙한 매력을 발휘했습니다. 댄싱킹 선발전에서 화려하고 고난이도 비보잉을 선보인 그는
투표해주세요.
이십, 삼십 대 누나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게 되는데요.
기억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누나들 좀 내가 좀 많이 사랑한대.
누적표 리셋 후 공개된 순위에서 이 위를 차지하는 놀라움을 선사합니다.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리더에 도전한 강다니엘.
솔직히 이때까지 좀 귀찮은 일을 떠맡아 하는 자리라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약간 희생하기도 하고 챙겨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겨서
자신뿐만 아니라 팀원을 위해서 Get Ugly 팀 리더가 되었는데요. 안무를 짤 수 있는 다른 연습생과 소통이 잘 안되는 등
아 이제 너무 막막한 거예요. 이게 혼자 짜면 상관없는데 세 명이나 있으니까 괜히 애로 짤 줄 아는데 약간 눈치 보이고 내가 짜게 된다고 아, 내 짤게 이렇게 하기가 좀 눈치
시행착오를 겪기도 했지만 팀원의 의견을 조율해 나가기 시작하면서 무대를 준비하게 됩니다. 드디어 공개된 Get Ugly. 선명한 복근을 우연히 드러내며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한 그는 꽉 채워진 안무와 멤버들의 매력을 드러내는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인 강다니엘. 공개된 지 열두 시간 만에 백만 뷰 돌파, 네이버티비 캐스트 남녀별 전 연령별 일 위를 기록하며 올킬을 달성합니다. 팀원들의 지지를 받아 다시 열어줘 팀의 리더가 된 그는 좀 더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리더를 했으면 좋겠어 나는. 그러면 다니엘로. 나도 찬성.
비인기곡의 센터를 공연 삼 인 전 바꾸는 등 여러 우여곡절을 겪게 되는데요. 하지만 섹시한 눈빛과 완벽한 스타일링 디테일, 허스키한 음색까지 관객을 혼절시키듯 완벽한 무대를 보여주며 전체 팀 일 위를 하게 됩니다. 엠카에서 다시 한번 공연을 한 그는 본 방송과는 다른 카리스마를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이디엠 장르의 열어줘 팀이 일 등 팀입니다.
컨셉 평가 개인 일 위에 올라 기쁨이 두 배가 되었습니다.
기분
한 번 더 선다.
공연 중엔 섹시하고 강렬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일상에선 너무도 잘 웃고 발랄한 모습, 멤버들을 알뜰살뜰 챙기는 모습까지 보여주는 강다니엘.
그것도 지성이 형이 추천해준 건데. 지성이 형이 티트 진짜 괜찮길래 진짜.
타 연습생에게도 높은 평가를 받게 되는데요.
페페미가 나오는지 굉장히 잘 아는 친구예요.
세 번째 순위 발표식에서 드디어 일 등을 하게 된 강다니엘. 하지만 자신의 높은 순위에도 이우진 연습생을 먼저 챙기는 비하인드 장면이 공개되며 그의 인성을 다시 한번 드러냈는데요.
싶었는데 맞지?
데뷔 평가곡 Hands On Me로 복고풍 무대를 파워풀하게 잘 소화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순위 발표일, 온라인과 생방송 문자 투표로 합산한 최종 득표 백육십여만 표를 얻으며 압도적인 표 차이로 일 위를 차지한 강다니엘.
정말 너무 영광스러운 자리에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워너원의 센터 자리를 당당하게 차지했는데요.
이제 센터의 학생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도 갑당이 안 되고 싶어.
시작은 미비했지만 프로그램이 진행될수록 점점 더 폭발적인 인기를 과시한 그는 이미 수많은 광고 모델로 발탁될 만큼 높은 화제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워너원의 센터로서 좋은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오늘은 프로듀스 시즌투의 센터 강다니엘에 관해 알아봤습니다.
뭐라는 거야, 꼬마야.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추천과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예뻐지는 여자들의 핫 아이템 갖고 싶니? 그냥 줄게! 여자들의 로망 맥 립스틱 베스트셀러 칼라 삼 대장. 진정한 뷰티인이라면 본진 엘이디 뷰티터치 화장 거울. 방탄소년단의 칼군무를 눈앞에서 볼 수 있다. 최신 눈 브이알 기기. 이 모든 걸 그냥 주고 있다고? 지금 바로 연예이슈 매거진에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그리고 각 콘텐츠마다 가장 멋진 베스트 댓글을 딱! 어머, 이건 꼭 해야 해. 유월 한 달간만 참여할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 당첨자는 칠월 십일 날 발표됩니다.